비서실장입니다. 오늘 불금이죠. 그래도 미우나 고우나 아직까지는 딸기입니다. 이건 수곡 딸기죠. 그래도 미우나 고우나 딸기. 골드키, 오렌지, 참외. 요새 효자. 아이, 니놈 자식. 좋아, 좋아. 효자, 만년설, 피치 딸기. 구하기도 어렵습니다. 어제는 조금 농땡이를 부린 산딸기 하우스. 쪼마이 쪼마이. 요새는 겁납니다. 날씨가 따스해져 가지고 짭짜리 많은 바나나 2,000원. 꾸준한 효자 약단밤. 아마 수입포도 조금. 지금 냉장고에 다 들어있고 많이 꺼내놔면 안 됩니다. 뭐 하루에 한 150만원 정도 팔기라고 생각하고 많이 꺼내놔면 안 되고. 이 동네는 수박이 안 팔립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불금. 누차 이야기하지만 작년 불금은 새벽부터 물건 할 때부터 좀 긴장감이 돌았는데 작년에 많이 팔았죠. 뭐 250, 300 팔았죠. 올해는 상이 다릅니다. 안 됩니다. 오늘 새벽 시장 상황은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져 가지고 수박 도매업체에 조금 바쁘고 참외는 지천으로 깔렸습니다. 3만원 중반대 하면 참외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10kg 기준. 산딸기 아직 양이 활성화되지 않아 가지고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도매 기준 500g 11,000원. 공판장이 산딸기가 더 비싸죠. 1kg 좋은 거 27,000원. 그러면 500g이면은 13,500원 치죠. 다른 거는 오늘 새로운 하우스 밀감 나왔습니다. 10kg에 15만원. 10kg에 15만원. 그러면 5kg에 75,000원이죠. 그렇다고 맛이 상당히 있느냐? 적당하게 물만한 거. 2만원짜리 한 소구리 담아놔면 손님은 이게 만원도 비싸다 할 정도로 오늘 안 했습니다. 그렇죠. 상당히 비쌉니다.
3kg 선물용이 4만원 정도 도매 나가는 거로 3kg 38개 쪼개는 거 한 개 1,000원이 넘습니다. 도매 기준으로. 그렇고 아직까지 이 날씨에는 수박이 고가죠. 한 8kg 되는 거는 소비자분께서 4만원 사 드셔야 되는데, 수박의 성수기는 피부에 땀이 찔찔 날 때 그때 아이고 비싸도 돈을 떠나서 한 덩어리 먹자, 그렇게 되죠. 지금은 특수한 상권 빼고는 수박이 잘 안 나옵니다. 비서실장 그 1호점에 수박 15통 갖다 놨는데 27,000원짜리죠. 뭐 2만원에 꼭지가 새들새들 하는데 2만원 팔아도 팔릴란가. 내일은 결단을 내려가지고 한뒤 7,000원씩 손해보더라도 2만원 팔자. 점장님하고 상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새벽에 딸기, 서량 수곡 딸기, 딸기는 비쌉니다. 특자 도매 10,000원, 그 밑에 그 2번 사이즈 7,000원, 3번 사이즈 5,000원. 내일 가야고원 주말 장터가 있죠. 장터에 아예 물건을 안 했습니다. 내일 새벽에 시장에 나가보고 맞는 게 있으면 장터에 가고, 맞는 게 없으면은 장터에 손가락 빨아야죠. 10,000원짜리는 10,000원 팔아도 겨우 팔리고, 7,000원짜리는 6,000원 정도 팔아야 팔리고, 5,000원짜리는 5,000원, 두 통 9,000원 팔아야 팔리는데, 좋은 거 가져가도 새벽 장터는 가격이 안 맞습니다. 그래도 딸기인데 내일 새벽에 또 신경을 써봐야죠. 오늘 비서실장이 한 물건은 만년설 피치 딸기, 어제도 완판했죠. 피치 딸기가 잘 안 나옵니다. 주 거래처에 어제는 작업이 없었고 오늘 21개가 답니다. 그거 다가와서 마진도 좋고, 부산 시내에 피치 딸기를 파는 과일 가게가 한 1% 있을까 말까 거의 없습니다. 장사 원리 간단하죠. 귀하고 내만 가지고 있는 거는 가격이 마진이 좋죠. 다이아몬드 금값이 비싼 이유하고 똑같죠. 물건도 똑같습니다. 오늘 어제와 같이 짭짜리 도마도 한 박스 10,000원, 바나나 2,000원, 다 본전에 팔죠. 약단밤이 꾸준하게 그래도 매출에 큰 비중은 차지하지 아니하여도 그래도 성실성 하나로 겨울에 욕받다 많이 팔렸으니까 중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1순위는 그래도 경도가 살아있고 소비자들이 호기심, 복숭아 딸기 네이버 쇼핑에 28,000원 한다더라 해서 15,000원 팔죠. 그거 지금 1등 공신, 2등 공신은 산딸기, 3등 공신은 참외. 나머지는 자리만 평당 1억짜리 점포에 자리만 차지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도 어제 매출은 아래는 바빴죠. 어제는 아래에 한 80%, 85% 수준. 그래도 평일 선방했습니다. 이번 주도 비가 하루 왔죠. 비 오는 날은 약간 미흡했지만은 그래도 5월달 안 되는 달에 이 정도 하면 됐다. 욕심이 화를 부른다. 날씨도 따뜻하고 딸기도 끝물인데 비 싸지도 않은데 많이 가져가고 녹하는 것보다 하루에 150만원 매출 정도의 물건을 맞춰서 참외는 내일 팔아도 되고 오렌지도 오늘 팔다가 내일 팔아도 되죠. 근데 적당량 하루에 완판할 정도의 적당량의 물건을 합니다. 12월 달에 딸기 나올 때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막 이틀 팔아도 되고 3일 팔아도 되지만은 지금은 딸기 종류는 그날 완판을 하지 않으면은 그 다음 날은 10,000원짜리 5,000원 팔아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깁니다. 오늘 날씨는 구름이 좀 끼어도 좋습니다. 올 정상적으로 점심시간 무렵에는 반팔을 입어야 될 상인데 아직 비서실장은 긴팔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난로까지 켰습니다. 전국에 과일집 많죠. 혹시 과일집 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거나 준비하시는 분, 점포를 구하시는 분도 이 영상을 보실 수가 있다면, 첫째, 과일집의 첫째, 자리가 99.9%입니다.
유동인구가 많으면은 자리가 좋으면은 돌도 가게 앞에 쌓아놔면은 아, 이거 수석인가 할 정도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사람을 끌어들여 가지고 내가 원하는 매출을 올려야 하는 거는 힘듭니다. 그리고 워낙 많기 때문에 발에 채이는 거, 자리가 좋아야 돼요. 주택가 버스에서 내려갖고 출퇴근 정류장 주변이라든지, 또 한 가지 대형마트 옆에도 장사가 잘 됩니다. 대형마트 옆에 사람들이 끌어주니까 이 대형마트 행사할 때는 행사는 한 달에 일주일 안 됩니다. 적당하고, 또 대형마트는 납품업자, 그 다음에 유통, 경비들이 있기 때문에 비쌉니다. 행사하는 거 빼고는. 위치가 99.9% 그렇죠. 그 다음에 간과할 수 없는 거 한 가지. 지금 우리나라에 기온이 안 좋아서 과일들도 다 지금 아직 내성이 안 쌓인 상태입니다. 오씨, 작년 이맘때 태풍도 안 오고 날씨도 괜찮은데 거기에 나 적응했는데 왜 이리 태풍이 오고 지금 가수온 온도가 40도까지 올라가노. 와이고, 그거 내가 금방 이렇게 말을 해도 아직 저장성이 거의 없어집니다. 과일이 불특정하게 예를 들어 9월 말 되면 성숙인데 지금 8월 말 대피고 일찍 꽃이 피고 일찍 열리고 지금 혼돈의 세계입니다. 과일 그 나무들은. 그렇기 때문에 첫째 필수적인 게 뭐냐면 햇빛이 가게에 들면 안 됩니다. 비서실장이 조금 전에 지금도 긴팔 입고 어제 가게 안에 있었는데 난로를 선풍기 난로를 폈다 하지 않습니까? 가게에 햇빛이 하루 종일 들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게 지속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아, 저집 거는 하룻밤만 지나면 사더라. 열을 받아 그랬습니다. 우리가 바닷물 온도가 1도 올랐는데 우리나라 동해안에 명태가 안 잡히고 오징어가 안 잡히고 하죠. 인간의 온도 1도는 아무것도 아닌데 지구상 온도 1도 올랐다고 대구 저 지금 강원도 철은 아니고 수박이 안 되고 여름에는 이제는 그 고냉지 대관령 600m 이하는 배추가 안 되고 이제는 사과나무를 심고 일하죠.
과일을 저 깔아놨지 않습니까? 비서실장 가게는 햇빛이 아예 아침부터 저녁까지 안 듭니다. 그리고 좀 춥습니다. 이런 가게 자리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산딸기를 쫙 깔아놨는데, 딸기를 지금 꺼무리지 않습니까? 깔아놨는데, 아, 나 햇빛 들어도 은행 쳐놨다. 그 자동 천막. 비서실장 가게 앞에 그 파란 천막 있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온도 자체가 다릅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수박 꼭지도 빨리 마릅니다. 비서실장 가게는 안에 그 냉장고가 있지 않습니까? 마칠 때 삿다를 딱 닫아갖고 아침에 문을 열면은 에어컨 틀어놓은 것처럼 그렇습니다. 가게에 햇빛이 들면은 특히 복숭아 같은 거는 부풀어 오릅니다. 씨가 있는 과일은 씨에서 열이 납니다. 간단한 원리입니다. 나무에 달린 데서 딱 따지 않습니까? 과일이 욕을 합니다. 이 씨, 네가 주인이라고 내 목숨줄을 끊어. 그 순간부터 씨에서 열이 발생됩니다. 에이, 니 주고 봐라. 씨발, 처음부터 막 신맛, 쓴맛을 처음에 한 24시간 정도는 내뿜습니다. 씨에서 열이 납니다. 그래서 비서실장은 여름에 그 복숭아가 오죠. 복숭아는 내가 구입해가지고 냉장고에 한 2시간 들어갔다가 씨의 그 열기를 식혀줘야 그게 오래 갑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복숭아가 원행 둘레가 10cm다 치자. 냉장고 딱 들어가서 냉이 받았을 때는 9.5cm입니다. 딱 쪼그려듭니다. 정확합니다. 쪼그려듭니다. 그 상태가 돼야 수명이 오래 깁니다. 근데 가게 앞에 햇빛 들어갖고 복숭아 진열해 놨는데 열을 좀 받았더만, 그날까지는 괜찮은데 그 다음날 땡기네 밖에 놔뒀더만 빨리 곰팡이가 피고 상하더라. 빨리 맛이 없어지더라. 그거는 열을 받아갔습니다. 과일 야채 가게는 자리가 99%다. 좋은 자리. 달세 200만원짜리 자리하고 달세 350만원짜리 자리, 200만원짜리 달세 주고 선택하는 사람이 루저입니다. 판단 실수라. 350주면은 회전율이 있기 때문에 로스가 안 생기고 그만큼 매출이 오르고, 또 햇빛이 안 들면은 로스가 안 생기고 수명이 깁니다. 소비자들이 사가가도 내가 팔 때는 이상이 없었는데 그 다음에 소비자들이 오갖고 손님들이 오갖고 아이고 이거 뭐 재고를 사갔는가 빨리 상하더라. 분명히 그 말해야 합니다. 첫째, 유동인구 많은 자리. 두 번째, 햇빛이 안 들어야 된다. 오늘의 포인트, 과일가게 자리는 유동인구 많은 자리, 자리가 99%다. 햇빛이 들면 안 됨. 그렇습니다. 매일 영상을 하나씩 올리죠. 특별한 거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과일가게, 야채가게를 할 때 자리가 99%. 내가 뭐 중매인 20년 하고 내가 이 계통의 마트의 바이어를 20년 하고 했으니까 내 잘할 수 있다. 그런 양반들은 그 500평 마트 하루에 5천만 원 파는 바이어가 있습니다. 그 분이 연봉도 한 7천 정도 받고 그래서 벤츠도 제공해주고 그 마트 사장이 식사 대접 받았습니다. 그런데 거기 퇴직하고 과일 가게를 차렸는데 두 개 다 문을 닫았습니다. 마트는 그마이 팔아주니까 마트 사장 매출 이런 거에 등을 얻고 자기의 능력이 이 정도다 이래 과신할 수가 있습니다. 천만의 말씀. 과일가게, 야채가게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200만원짜리 내 형편에는 350을 달세 주기 힘들다. 200만원짜리, 100만원짜리, 80만원짜리 가격 따라갑니다. 가격 따라가고 절대로 햇빛이 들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여름에 견디지 못합니다. 다 요새 물건값 비싸지 않습니까? 햇빛이 안 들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오늘 불금 많이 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어제도 선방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는 나들이 하기 좋죠. 점심 조금 소확행 사치를 해도 점심 맛있게 드시고, 여기는 부산진구 서면 문화로 58세 과일가게 하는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